자기야, 응? 우리 결혼하기 전에 내가 꼭 해야 하는 말이 있어. 뭔데? 혹시 빚 있어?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엄마 말이야. 나 5살 때 아버지 돌아가시고 혼자 나 키우느라 엄청 고생하셨거든. 그거야 잘 알지. 자기가 입이 닳도록 말했는데. 여자 혼자 몸으로 애 키우려니 얼마나 힘드셨겠어. 그래서 그런가 일평생을 나를 위해 희생하시고 당신 거는 남은 게 하나도 없더라. 노후 자금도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만약에 결혼하면 내가 도와드려야 해. 그런 나라도 괜찮을까? 자기가 싫다고 하면 내가 물러날게. 어우, 별 걱정을 다 해. 뭐 나랑 헤어지기 위한 빌드업이야? 어? 아니야, 절대. 난 자기랑 결혼하고 싶지. 근데 내 상황이 이러니까. 솔직히 보통 여자들 같으면 이런 남자랑 결혼 안 하잖아. 시댁에서 집 사주고 명품 사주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도와줘야 한다니. 맞아. 보통 여자들 같으면 자기랑 결혼 안 하지. 맞아. 근데 난 보통 여자가 아니잖아? 어? 그니까 괜찮다고. <laughs> 다행히 우리 부모님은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고 아직 일도 하셔서 내가 도와드릴 일 없고 우리 둘이 벌면 어머님 한 분 못 도와드리겠어? 혼자 힘들지 말고 같이 나눠지자. 내가 같이 해줄게. 고마워. 고마워, 자기야. 내가 진짜 여자를 잘 만났다. 그걸 이제 알았어? 참나. 진작에 알았어야지. <laughs> 1년 후. 어서 와라. 결혼 축하한다, 얘들아. 감사합니다, 어머님. 신혼여행 가서도 이 사람이랑 저랑 어머님 생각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짜잔! 여기 선물 사왔습니다. 아유, 뭘 이런 걸 다 사왔어. 너 좋아하는 거나 하나 더 사지. 아유, 말도 마, 엄마. 지연이가 엄마한테 좋은 거 사드린다고 한 3일을 뺑뺑이 돌렸다니까. 아니, 5박 6일 여행에서 3일을 그 선물 하나 사러 돌아다니면 여행이 반토막인데, 나 참. 엄마한텐 무조건 좋은 거 사드려야 한다나? 아무튼 아들 신혼여행 깎아서 사온 선물이니까 잘 써야 돼. <laughs> 그래, 알았다, 이놈아. 아유. 어머, 화장품이네? 이제 다 늙어서 이런 거 찍어 발라도 봐줄 영감도 없는데. 에이, 왜요, 어머님. 기초 화장품이니까 평소에 세수하고 바르시면 피부도 고와지고 좋아요. 그리고 아들도 장가 보냈겠다. 어머님도 이제 맘 편하게 연애도 하고 하셔야죠. <laughs> 어머, 얘가 망측한 소리 하고 있어. 아유.
제가 많이 부족하고 어리버리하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배워가며 성장할게요. 지켜봐 주세요, 어머님. 제가 잘할게요. 아유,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그저 너희들만 잘 살면 되지. 내가 짐이라 미안할 뿐이다. 성태한테 얘기 다 들었어. 생활비 같이 도와준다고 했다며? 결혼했으면 이제 어머님도 제 엄마잖아요. 딸이 엄마 도와드리는데 뭐 문제 있나요? 아이고, 어쩜 이렇게 마음씨가 예쁜 아가씨가 우리 며느리로 왔을까? 아니지, 우리 딸이지. 그래, 우리 앞으로 엄마랑 딸처럼 지내자. 네, 어머님. 한 달 후. 이야, 이게 다 뭐야? 상다리 부러지겠다, 엄마. 아유, 이 정도로 부러지긴 뭘. 몇 가지만 간단히 해봤어. 아유. 와, 몇 가지가 아닌데요? 잡채에 갈비찜에 계란말이에. 와, 설마 이 떡도 직접 하신 거예요? 떡집떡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며느리 인절미 좋아한다길래 이북식으로 한번 만들어봤어. 우리 친정엄마가 북쪽 분이셨거든. 그래서 나 어릴 때 이렇게 많이 해주셨었어, 생일 때. 내가 뭐 따로 해줄 건 없고, 그저 내가 생일 때 받아서 좋았던 것들 생일상이나 한 상 차려주는 거지 뭐. 어머님, 너무 감사해요. 와, 저 너무 감동. 내 생일 때도 이렇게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편애인가 혹시? 으이그, 편애는 이 자식아. 네 마누라 예뻐해주는데 큰절을 하진 못할 망정. 어, 큰절 할까? 큰절 좋다. 됐다, 이놈아. 얼른 앉아서 밥이나 먹어. 아가, 너도 얼른 와서 앉아라. 국 식는다. 네, 어머님. 30분 후. 배부르다. 이거 다 남아서 어떡해요, 어머님? 너무 아깝다. 맘 같아선 다 먹고 가고 싶은데. 에이, 그러면 싸가면 되지. 귀찮으면 그냥 안 싸가도 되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렴. 난 진짜 무슨 복을 타고났길래 이런 좋은 시어머니를 만났을까? 그치, 자기야? 그건 남편을 잘 만났기 때문이야. 확실해. 으이그, 철딱서니 없어, 정말. 어머님, 뒷정리는 제가 할게요. 아유, 아니다. 일하느라 힘들 텐데. 그냥 쉬어. 어차피 할 것도 별로 없어. 아무리 그래도 거들기라도 할게요. 제가 마음이 안 편해서 그래요. 그러면 저기 주방에 남은 음식들 통에 좀 담아줄래? 가지고 가서 먹어. 매일 밥하기도 힘들 텐데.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어, 로또 추첨할 시간이다. 아직도 그런 거 봐? 왜, 재밌잖아. 인생 역전이라니. 칠, 사지도 않는 걸 뭐하러 봐. 나는 안 사는데 우리 엄마는 산다. 그것도 매주 꼬박꼬박. 로또 처음 나왔을 때부터였을걸? 어, 진짜? 그냥 쟤 키우면서 유일한 낙이 그거였어. 혹시라도 내 인생도 필 날이 오지 않을까 그 기대하는 거. 1,000원 한 장 혹은 기분 좋으면 5,000원으로 일주일의 행복을 사는 거였지. 아, 그러셨구나. 근데 신기하게 우리 엄마 5,000원도 당첨된 적이 없대. 단 한 번도. 그렇게 많이 샀는데. 어이구, 속상하셨겠다. 아휴, 내 복이 거기까지인 거지. 그래도 이렇게 귀한 며느리 얻었으니 이게 내 로또다 싶다 또. <laughs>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어머님. 6개월 후. 여보세요? 예, 예, 며느라. 네, 어머님. 이 늦은 시간에 무슨 일이세요? 나 로또 됐다. 네? 뭐가 돼요? 로또 됐다고, 로또. 아유, 이제 내 인생도 폈구나, 폈어. 아이고, 세상에. 진짜요? 아유, 이렇게 인생 역전이 나한테도 오는구나. 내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하늘이 이제야 알아주는 거야. 어머, 축하해, 어머님. 내가 너희들 결혼할 때 집 한 채도 못 해줘서 마음에 걸렸는데 집 한 채 번듯한 걸로 사줄 테니까 당장 내일부터 집 보러 다니자. 날 밝으면 우리 집으로 좀 오렴. 네? 아, 네, 어머님. 다음 날. 어머님, 저 왔어요. 어, 그래, 왔니? 그이는 오늘 직원들 모임이 있다고 해서 같이 못 왔어요. 응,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진짜 로또 되셨어요? 아니, 그럼 내가 뭐 거짓말하겠니? 대박. 돈은 언제 찾으러 가실 거예요? 내일 가실 거면 같이 가드릴까요? 지금 찾으면 위험하다. 한 두어 달 있다가 찾아야 돼. 로또 종이도 아무도 모르는 데다가 내가 잘 숨겨놨어. 아, <laughs> 집은 제가 어플로 몇 개 보긴 했는데, 아니, 그것보다도, 네? 생각해보니까 벌써 집을 사주긴 좀 그렇더라고. 그냥 전세로 한번 알아봐라. 아직 너희들 절대 젊은데 벌써부터 집 하나 사서 거기 눌러 앉는 거 안 좋아. 아, 네, 다시 알아볼게요.
그리고 온 김에 말이다. 네, 어머님. 커튼들 좀 다 걷어서 빨고 집안 대청소도 좀 해놓고 가거라. 아유, 집에 먼지가 어찌나 많은지. 내가 기침이 나서 못 살겠어, 아주. 아, 네, 그럴게요. 그리고 청소 끝나면 시장 가서 싱싱한 재료들 좀 사다가 반찬도 좀 만들어 놓고 무조건 유기농으로만 살아. 나 아무거나 안 먹는다, 이제. 아, 네. 몇 시간 후. 아휴, 힘들다. 어머님, 청소 다 했고요. 반찬도 다 만들어 놨어요. 아까 유기농으로 다 장보라고 하셔서 15만 원 나왔고요. 너 지금 내 앞에서 돈 얘기하는 거니? 아니, 그게 적당히 몇만 원 정도면 그냥 제가 내는데 돈이 좀 커서. <laughs> 내가 너희들한테 해주는 게 얼만데. 뭐 집 안 사주고 전세 얻어준다고 시위하는 거야, 지금? 아유, 그럴 리가요. 집값에서 빼든가 그럼 그 15만 원. 아니에요, 어머님. 그냥 잊어버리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장본 비용은. 그래, 알았다. 가서 얼른 네 남편 밥 차려줘라. 저녁 먹을 시간 됐잖니. 아, 저 어머님이랑 같이 밥 먹고 가려고요. 혼자 드시려면 심심하시잖아요. 예, 너는 생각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남편이 혼자 외롭게 밥 먹는 건 생각도 안 하니? 밥을 차려놓고 나왔을 리도 없고, 차려나왔대도 다 식은 음식 먹으라는 거야? 지금 우리 아들한테? 아니, 저는 그냥 어머님 적적하실까 봐. 됐으니까 얼른 가봐라. 네, 알겠습니다. 그날 밤. 진짜? 그렇다니까? 어머님, 로또 되셨대. 대박이지? 와, 우리 엄마 인생에도 볕들 날이 오네. 처음에 집 사주신 데서 되게 기대하고 갔는데, 아, 뭐, 전세가 어디냐 싶다가도 사람 마음이 간사해서 좀 아쉬운 건 있어. 그래도 지금보다 좋은 집으로 이사 갈 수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그래야지. 하루 만에 집 알아보느라 고생 좀 했는데 천천히 전셋집 알아봐야지. 이틀 후. 얘 며느리야. 네, 어머님. 넌 내가 전셋집 알아보라고 한 게 언젠데 아직까지 연락이 없니? 네? 아, 그게 어머님이 어차피 돈도 두어 달 있다가 찾으신다고 했고 그래서 좀 천천히 알아보고 있었어요.
아니, 사람이 말을 했으면 빨딱빨딱 빨리 알아봐야지. 왜 그렇게 굼떠? 아, 죄송해요. 그럼 얼른 알아볼게요. 이번 주말까지 원하는 집 찾아서 연락해라. 네, 어머님, 그럴게요. 그리고 내가 가서 봐야 되니까 필요하면 네가 가계약금 걸고 집 좀 보류해놓고 있으라고 해라, 부동산에. 난 내 눈으로 안 보고는 계약 안 한다. 네, 알겠습니다. 며칠 후. 어머님, 여기 이 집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어머님 보여드려야 해서 제가 가계약금 10만 원 걸고 계약 받지 말아달라고 했어요. 전 이 집이 마음에 들어요, 어머님. 그러냐? 어디 들어가서 좀 보자. 아파트치고 조용하기도 하고 집 구조도 잘 빠져서 평수에 비해 더 넓어 보이죠? 전망도 아주 좋아요, 고층이라. 너 애 안 낳을 거니? 네? 때 되면 낳아야죠. 그런 애가 고층 아파트를 골라? 나중에 애 어떻게 키우려고. 층간 소음이다 뭐다 요즘 말 많은 거 몰라? 아, 아휴, 이렇게 생각이 없어서야. 이 집은 안 되겠으니까 다른 데 다시 알아봐라. 근데 어머님, 벌써 가계약금까지 걸었는데 10만 원이긴 하지만. 고작 10만 원 건지자고 평생 후회할 일 있니? 어른이 이렇게 얘기할 땐 그냥 따르는 거야. 다른 집 알아봐. 네, 어머님. 일주일 후. 어머님, 이 집은 어떠세요? 여기는 빌라 1층이라 층간소음 걱정도 없고 계단 몇 개 올라가는 1층이라 보안도 괜찮아요. 창문으로 사람들 다 보이고 그런 거 아니라서. 안 되겠다. 네? 전원주택으로 알아봐라. 전원주택이요? 주택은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빌라처럼 사람 몰려서 사는 데 말고 애가 좀 뛰어놀 공간도 있어야지 나중에. 마당이나 작은 정원 같은 거 있는 대로 해서 주택으로 다시 알아봐라. 알았니? 아, 네. 열흘 후. 어머님, 이 근방에서 여기가 제일 괜찮은 주택이에요. 제가 발품 팔아봤는데 가장 깔끔하고 마당도 작게 있어서 좋더라고요. 어디 보자. 이게 뭐야? 감나무 아니야? 네. 그래서 가을 되면 감도 따먹을 수 있겠어요. <laughs> 집주인이 집 넘기면서 감나무도 같이 넘긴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팔면 돈이라던데? 안 된다. 네? 뭐가요? 풍수가 안 좋아. 이런 것보다 소나무 있는 집이 훨씬 낫지. 다시 알아봐라. 어머님, 아, 너 지금 한숨 쉬는 거니?
어머님, 지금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솔직히 저 지금 좀 똥개 훈련하는 기분이에요. 훈련? 아니, 네 살집 알아보라는 게 훈련이니? 아니면 우리 집 청소 몇 번 부탁한 게 훈련이니? 시엄마가 그 정도 부탁도 못해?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아, 그냥 됐으니까 저 집 안 받을래요. 이러다간 제가 머리카락 다 빠지고 훅 늙겠어요. 저 그냥 집 안 받을게요, 어머님. 안 사주셔도 돼요. 어머, 얘 봐라. 너 지금 자존심 부리는 거니? 왜? 꼴에 고생 좀 하니까 자존심이 생겨? 부모 상대로 자존심 세워보겠다 이거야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어머님. 그냥 로또 당첨금 받아서 어머님 혼자 풍족하게 쓰세요. 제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요. 노후 자금하고 이것저것 하시면 돈이 뭐 그렇게 많이 남지도 않을 텐데 그걸 제가 탐나는 게 아니었어요. 비꼬는 거 봐라 이거 아주. 비꼬는 게 아니라 진짜예요, 어머님. 예, 너 이래놓고 네 서방한테는 내가 집 안 사준다고 그러려고 그러지? 아니에요. 혹시라도 말할 일 있으면 제가 사양했다고 말할게요. 정확하게. 됐거든? 내가 널 어떻게 믿니? 뭐 집은 네가 걷어찼으니 그렇다 치고 다음 주말에 우리 집 와서 음식이나 좀 해라. 음식이요? 반찬 떨어지셨어요? 해드린 지 며칠 안 됐는데. 아니, 그거 말고 친구들이랑 우리 집에 모여서 밥 한 끼 먹기로 했는데 사람이 좀 많아서 말이다. 10명 정도 오기로 했으니까 푸짐하게 먹을 수 있게 준비해. 무조건 유기농으로만 장 봐야 되는 거 알지? 10명이요? 아니, 그 정도면 집이 꽉 찰 텐데. 집이야 꽉 차거나 말거나. 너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음식 신경 쓰라고. 대충 아무거나 해서 사람 망신시키지 말고 좀 특별하고 그런 요리를 하란 말이야. 알았니? 네, 뭐, 알겠습니다. 근데 10명이면 이번에는 장 보는 비용 진짜 주셔야 돼요, 어머님. 유기농 재료 그거 진짜 가격 만만치 않아요. 아휴, 알았다, 알았어. 내가 수고비까지 쳐서 줄 테니까 넌 음식이나 잘할 생각해. 네. 일주일 후.
어머님, 음식 다 해놨어요. 아휴, 힘들다. 정리도 다 해놨고 음식 세팅까지 다 해놨으니까 손님들 오시면 드시기만 하면 돼요. 어머, 나 없는 동안 해놨구나. 이걸 어쩐다니? 친구들이 약속을 취소해서 말이야. 이것들 그냥 네가 갖다 먹든지 뭐 버리든지 알아서 해라. 네? 아니, 이게 돈이 다 얼만데. 아, 돈? 그래, 여기 있다. 가져가라. 어머님, 지금 제 얼굴에 돈 던지신 거예요? 그것도 꼴랑 2만 원? 장 보는데 30만 원 들었는데요. 아니, 내가 이제 이 음식들이 쓸모없어졌는데 뭐 어쩌니? 그거라도 감지덕지지. 아, 음식 냄새 역하니까 얼른 치우기나 해. 아, 네, 그럴게요. 근데 어머님. 뭐니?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어머님이 지금 일부러 이러시는 것 같거든요. 어머, 일부러라니. 아주 사람을 못된 사람 만들고 있어. 아니시길 바래요. 아니셔야 계속 제 얼굴 보실 테니까요. 뭐라는 거야? 앞으로 내 돈으로 용돈 받고 혹여라도 나중에 상속까지 받아서 살 생각이면 나한테 잘해라. 나한테 못하면 국물도 없으니까. 한 달 후. 무슨 일이야? 아니, 엄마가. 아이고, 아이고, 내 돈. 아이고. 아니, 그게 내 돈이라고 할 게 아니라니까. 아, 참 답답하네. 왜 그러는데? 엄마 로또 됐다는 거 말이야. 응. 회차를 잘못 보신 거더라. 어, 뭐? 그 전주에 했던 걸 보고 당첨된 줄 알았던 거야. 심지어 번호도 6개 맞는 게 아니라 4개만 맞던데. 아, 대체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로또 당첨된 줄 안 거야? 뭐라고? 로또 당첨이 아니라고? 아이고, 아가, 며느리야. 내가 아주 전 재산을 잃은 것보다 지금 더 속에서 열이 난다. 이 일을 어쩌면 좋니? 어쩌면 좋아? 아, 네. 우리 며느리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지? 내가 밥이라도 한 끼 따뜻하게 차려줘야 되는데. 아휴, 기운도 없고 몸이 영 말이 아니다, 지금. 미안하다, 아가. 아니요, 뭐, 밥 못 해주셔서 미안하실 건 없고요. 그동안 내가 좀 예민했지? 이렇게 될 줄 알고 그랬나 보다. 아이고, 내가 무슨 정신에 그런 착각을 했는지. 우리 다시 엄마와 딸처럼 그렇게 잘 지내자. 우리 며느리 그래줄 수 있지?
아니요. 뭐라고? 못한다고요. 엄마와 딸 같은 그런 거. 여보. 당신도 똑바로 들어. 내가 그동안 몇 번 얘기했지만 내가 어머님한테 그동안 당했던 게 있는데 본 모습을 봤는데 이제 와서 그 전으로 돌아갈 수 있겠어? 절대 못 돌아가지. 난 앞으로 어머님 보지도 않을 거고 생활비? 드리는 거 내 눈에 보이기만 해봐. 당신도 나랑 이혼이야. 알았어? 어머 얘 어디 가니? 며느라 얘! 그 후 화들짝 놀라 저를 따라 나왔고 펑펑 우는 저를 달래주었습니다. 그동안 흘려들었던 이야기들을 다시 듣더니 저보다 더 어이없어 했고 기꺼이 시어머니와 연을 끊고 살더군요. 지금은 덕분에 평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그때의 꿈에서 깨지 못하고 요즘은 화장실 청소 알바 다니면서 한 주에 10만 원씩 로또를 지르고 있다던데. 글쎄요. 그런 마음씨로 로또 같은 행운이 찾아올지 모르겠네요. 행여나 시모가